기본적으로 소상공인 정책자금 내용 분야에서는 정책자금 대출입니다. 일반자금, 일반경영 안전자금이라서 가장 많이 지원을 합니다. 예산은 일조 천억이고요. 그리고 지원 규모는 한 삼만 오천 개 회사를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청년고용 융자는 어, 이름만 봐도 알 수 있겠지만 청년 소상공인 아니면 청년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사천사백칠십오억으로 지원을 하고요. 소공인 특화자금은 소공인이 필요로 하는 자금 사천오백억을 별도로 따로 떼놨습니다. 그리고 성장촉진자금이라고 해서 삼 년 이상의 소상공인을 위해서 이천삼백억의 예산을 줬고, 혁신형 소상공인 금년에 새로 생긴 사업이 칠백억의 예산으로 자금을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뒤에 소상공인의 생애 주기별 창업이라 그래서 창업이라고 해서 어, 처음 창업하는 분들에서 전문적으로 교육하는 신사업 창업사관학교, 그리고 성공불 융자라 그래서 실패하면 안 갚고 처음에 또 성공하면 그 다음에 갚는 성공불 융자라는 그런 대출이 있습니다. 생활혁신형 창업지원사업 많이들 신청하시는 자금입니다. 그리고 소상공인 교육사업도 있고 소상공인 역량 강화 컨설팅도 있고요. 다양한 사업들이 지원이 될 예정이고 뒤에는 조금 특화된 여러 가지 그런 지원 사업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하나하나씩 살펴볼 텐데 어, 이번에서는 먼저 가장 중요한 소상공인 정책자금 융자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경 내용은 앞서서 성검, 설명된 바가 있으니 넘어가고요. 다음 일반경영 안전자금 보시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가장 많이 받으시는 소상공인 자금인데 기본적으로 소상공인에 대한 정의 다시 나와 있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소상공인 정의 상시근로자 오 인 미만이 여기서 나와 있습니다. 지원 조건에서 대출 한도 업체당 칠에서 천만 원 써있는데 이게 뭐예요? 네, 칠천만 원에서 일억 원입니다. 업체당 칠천만 원에서 일억 원을 지원을 하고 오 년 이내의 자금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안에서 재도전 특별자금, 뭐 장애인 기업 등 일부 이 안에도 세부 자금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일부 자금은 좀 더 길게 자금을 지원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십 년 주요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저신용자를 위해서 재도전 특별자금이 확대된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일반 경영 안정자금이 상당히 많이 지원하는구나. 그리고 업체당 칠천만 원 이상이므로 여러분들이 선정이 되면 좀 어느 정도 충분한 자금 공급을 받겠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 다시 이 청년고용 특별자금입니다. 청년고용 특별자금은 자금 애로를 겪는 청년 소상공인을 위한 지원인데요. 만 삼십구 세 이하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만 삼십구 세 이하의 청년 소상공인은 지금 자금 지원이 되시고, 또 만 삼십구 세 이하가 아닙니다. 저는 사십 세 이상의 시니어지만 만 삼십구 세 이하의 청년을 고용하는 소상공인도 지원이 됩니다. 청년고용 특별자금은 업체당 일억 원을 지원을 하고, 여기서 업체당 일억 원은 무조건 일억을 준다가 아니라 최대 일억 원 정도다라고 여러분이 좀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가끔 심사 결과에 따라서 금액이 달라질 수 있으니 그 부분은 여러분이 좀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소공인 특화 자금입니다. 소공인만 지원할 수 있는 자금으로 여기서 내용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소상공인이 체크하실 건 이거예요. 기본적인 소상공인은 상시근로자 오 인이고 제조업 역시 상시근로자 오 인에 원래 들어가야 되지만 소공인은 직원을 많이 뽑아서 가내수공업하는 경우가 많으므로 여기서는 지원 대상이 상시근로자 십 인이다 라고 지금 여기서 나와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체크하시고 주요 업종 뭐 수제와 의류, 봉제, 가방, 기계, 인쇄, 뭐 금형 이렇게 쬐끄만 기업들은 다 소공인으로 봅니다. 그래서 운전자금 업체당 일억 원 한도, 시설자금 업체당 오억 원 한도도 지원을 하게 되죠. 그래서 소공인으로 하시는 분들도 작은 소규모 공장을 운영하고 있다면 대부분 해당이 되니 확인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일 다시 사 번입니다. 성장촉진자금입니다. 그래서 성장기 및 성숙기 소상공인의 활력 제고 및 재도약을 위한 자금이다 라고 써 있는데요. 지원 금액은 이천삼백억이고요. 사업자 등록일 기준에서 업력 삼 년 이상이면, 어, 그 이후 업력 제한 없이 지원이 됩니다. 그래서 업체당 일억 원 이렇게 자금 지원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삼 년 이하도 있지만 삼 년 이상도 별도로 지원을 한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내용이 간략간략하게 들어가서 어 나도 간략간략하면 지원하면 되는 거 아니야 생각할 수 있지만 세부적인 내용이나 지침들이 실은 별도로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간략하게 이 정도 되는 걸로 우리가 일단 이해를 하지만 나중에 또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추가로 나온 지침이나 공고문을 보시거나 아니면 여기 지역센터 요 밑에 있는 여기서 지역센터에 가셔서 상담을 미리 받아보시는 게 좋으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혁신형 소상공인 자금은 혁신형 소상공인에 대해서 별도의 요건을 이천십 년, 이천이십 년 상반기에 지정할 거라고 하는데요. 지정이 될 경우에 별도로 자금을 지원하겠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상세 내용은 아직 안 나온 상태이므로 자세한 내용은 좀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소상공인 자금은 생각보다 심플하게 여기서 정리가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신사업 차관학교로 넘어가게 되죠. 근데 이제 여러분들하고 다시 한번 오늘 융자적인 부분에서 한 일부를 먼저 정리를 드리면, 기본적으로 소상공인 자금은 상시근로자 오 인 이하의 그런 작은 기업을 운영하고 있는 분들한테 주지만 뭐 광업이나 아니면 직원수 십 인 이하의 소공인, 아니면 운수, 건설업 이런 부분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어, 십 인 이하까지도 적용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되게 다양한 형태로 지원이 되나 기본적인 이 자금 지원에 대해서는 어, 이렇게 일반 경영 안전 자금부터 시작해서 한 몇 조 원 이상의 금액이, 금액이 지원이 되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일반 경영 안전자금은 기본적인 상시근로자 오 인 이하의 사업자 칠천만 원에서 일억 원 정도 사이 자금을 주고, 청년 사업자이거나 청년을 채용할 경우에도 유용한 자금이 존재한다는 거, 그리고 소공인 특화 자금이 있고, 그리고 삼 년 이상의 성장하고자 성장기에 있는 그런 기업들도 지원을 한다라고 보고, 혁신형 소상공인이 도입됐지만 아직 내용이 나오진 않은 거는 여기 오늘 이천이십 년 통합공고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무튼 소상공인의 자금에 대해서 기본적인 정책 자금인 대출 분야는 오늘 한번 여기까지 알아보고요. 저희가 조금 쉬었다가 어, 소상공인에게 더 다양한 형태로 지원하는 그런 사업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